부터 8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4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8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신 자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에게 자녀가 일곱 자녀가 있다면 이제 7명의 자녀에게 마지막으로 편지를 쓰신다면은 어떤 내용을 쓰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마지막 편지 내용 속에 인사를 한다 그럴까요? 마지막 인사말을 한다면 무슨 인사말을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우리 보통 그 인터넷에 마지막 인사말을 쳐보면은 우리 이런 말을 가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마지막이 돌아가시기 전에 또는 만나지 못할 때 자녀들아 잘 살아라. 자녀들에게 싸우지 말아라. 그 다음에 아프지 말아라.
그리고 좀 더 긴 말씀이 있다면 이제 유언을 하게 되는데, 유언은 주로 이 재물에 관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 일곱 자녀에게 이렇게 이렇게 나눠 준다. 그러니 서로 화목하게 이렇게 협력해서 잘 나눠 갖길 바란다 하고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지막으로 사랑한다. 이제 이 마지막 인사를 이렇게 간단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계신 이 하나님께서 인류 인간에게 66번의 편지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그리스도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세상에 있는 교회에게, 즉 성도님들에게 마지막으로 쓰신 편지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마지막으로 하는 인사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교회 성도님들에게, 지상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뭘까? 도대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오늘 이 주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지상에 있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 자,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이 그리스도 속에 계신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사말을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 같이 한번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자, 여기에 이제도 계시고, 순서로 보면은 전에도 계셨고부터 나와야 되는데 현재부터 나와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그 다음에 장차 뭐요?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자, 존재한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도 오신다. 이것은 요한이 출애굽기 19장에 3장 14절에 있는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 I am that I am. 이것을 풀어 쓴 거예요. 그것을 갖고 와서 풀어 쓴 겁니다.
그럼 이 뜻은 그리스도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름으로 지금 인사를 하는 거예요. 영원히 계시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문장을 읽을 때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항상. 그러면 이 요한 당시에 일곱 교회가 글라디우스라는 그 황제 핍박을 많이 받고 있었는데, 위대하신 제우스 신이요 제우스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그리고 앞으로 계실 것이다. 이렇게 세상의 황제들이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을 흉내냈습니다. 항상 세상은 하나님을 흉내냅니다. 즉 참과 거짓이 무엇인지를 잘 대비시켜 주시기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일곱 영은 스가랴, 구약에 있는 스가랴 선지자가 이 환상을 봤는데 순금 일곱 등대를 보았어요. 등잔대를. 그리고 일곱 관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등잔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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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나라는 촛대라 그러죠. 이 등대, 그리고 맨 위에 일곱 개 등잔대가 있습니다. 이 일곱 개 등잔대를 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요거 읽어보겠습니다. 예. 방송, 예. 시작. 작은 일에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다시요. 앞에 예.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그 다음 계시록 4장 5절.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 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예. 신약 성경에서는 이 구약서부터 있었던 이 일곱 등잔대, 이 빛을 비치는 등잔대를 성령님으로 표시합니다. 성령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성령님은 진리의 성령, 은혜의 성령, 생명의 성령, 양자의 성령, 간구의 성령, 성결의 성령, 영광의 영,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일곱이라는 뜻은 완전한 수로 신적 계시, 비춘다는 거죠. 밝게 드러낸다. 계시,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에 활동을 하시는 절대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뜻에서 이 성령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님을 또 사탄은 또 흉내냅니다. 세상에서는. 그럼 몇으로 흉내낼까요? 일곱으로 또 흉내냅니다. 사탄은 겉모습은 천사처럼 똑같이 합니다. 종교의 모습을 똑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본질은 속에는 사단의 영입니다. 미혹의 영, 거짓의 영, 불순종의 영, 악의 영, 어두움의 영, 더러운 영, 세상의 영으로 또 이렇게 흉내를 냅니다. 그러면 지금 각 일곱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시작하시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시작합니다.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마지막도 이제 합니다. 그런데 일곱 교회에게 말씀을 하시고 나서 마칠 때에는 꼭 이렇게 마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뭐할지니라? 들을지어다. 시작은 누가 했는데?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끝은 꼭 누가 끝낸다고요? 성령이 끝내요. 이 뜻은 다르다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와 성령은 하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예요. 그리스도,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성령이라고요. 예. 그래서 요한은 영원한 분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일곱영 성령님, 그리고 장차 오실리 예수 그리스도, 일곱 교회, 즉 세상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삼위일체 이름으로, 이 삼위일체 이름으로 바로 임하기를, 삼위일체 하나님이 임하기를 축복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너희를 축복한다. 이걸 마지막으로 지금 하고 싶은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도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따라합시다. 장차 오실리.
장차 오시리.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도 누구요? 장차 오실리. 근데 이것이 현재형으로서, 현재 분세형입니다. 오고 계시는 누구요? 예수님. 여러분, 계시 안에서는요, 지금 교회와 하나님과 계시 안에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하나입니다. 시간권이 없어요. 과거, 현재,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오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받고 있으면 예수님 오고 계시는 것이고, 안 받고 있으면 뭐예요? 안 오는 거예요. 그냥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현재 분사형으로 오고 계시는 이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어떻게 돼 있느냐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고 계시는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사상. 우리는 이제 재림이라 그랬죠. 다시 오신다니까. 근데 오신다 그런 뜻이에요. 오신다, 아무튼 오신다. 오시는 재림 사상을 밑바탕으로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안에서도 정중간에 지금 누가 계시느냐? 오시는 예수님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5절 시작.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리스도가 영원히 존재하는 하나님으로 지금 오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오고 계시는 예수님에게는 세 가지 명칭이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 명칭을 지금 예수님이 직접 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첫째가 충성된 증인이요 그랬어요. 예수님은 충성된 증인이에요. 이 충성된 증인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3장 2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에서 충성된 일꾼이요. 빌립보서 2장 6절에는 예수님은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명예나 그리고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보내신 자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들을 다 증언하심으로 바로 하나님께 충성하심으로 사명을 완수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증인, 증언, 이것을 헬라어로 마타이어라 그럽니다. 마타이어, 마르티아, 마르티에서 마타이어 영어, 그 다음에 순교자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쓰던 용어입니다. 길가에 가다 돌을 확 호수에 던지면 파장을 팍 이렇게 물결이, 그리고 돌은 조용하게 파장을 일으키고 가라앉고 땅 밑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순교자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복음을 이 세상에 전파하고 파장을 일으켜서 그들이 예수 믿고 나는 뭐요? 조용히 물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이 순교의 정신과 충성스럽다는 거예요. 이런 뜻이 충성스럽다. 충성이라는 건 신실하다 그런 뜻이에요. 같은 뜻입니다. 이렇게 조용하게 충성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나 상급은 하늘에서 쌓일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충성된 증인이 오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두 번째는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분이에요. 원문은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라는 뜻은 첫 번째로 나셨다 하는 겁니다. 이 지구상에 첫 번째로 나셨다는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인간이 누구입니까? 아담인데 성경은 아담이라고 그러질 않고 하늘에서 이미 하나님 마음속에 예수님이 인간으로